오늘은 집을 주제로 그림 그려봅니다. 어떻게 방향을 잡을까 고민하다 방에 있는 소품들을 가지고 놀아봅니다. 저와 나이가 같은 플루토 인형입니다. 제자가 만들어준 요다의 녹색 광선검입니다. 그는 해리포터 딱총나무 지팡이도 만들어주었습니다. 지팡이를 휘두르니 어떤 이야기를 할지 생각이 났습니다. 홍차를 마시다가 맥주를 사왔습니다. 오늘의 이야기와는 무관하지만 더러는 삶이 참 버겁습니다. 르코르뷔제의 작은 집입니다. 르코르뷔제의 부모님을 위한 집, 레만 호숫가의 작은 집에 관한 차분한 책입니다. 르코르뷔제는 말년에 4평짜리 집을 짓고 살았다 합니다. 칼 융은 프로이트와 결별 후 돌탑집을 짓고 단순한 삶에 집중하며 살았다 합니다. 그들의 마음은 알 수 없지만 새 집에 관한 이야기를 듣고 저는 성소를 떠올렸습니다. 내 마음이 고요해지는 장소는 어디일까요? 영혼이 쉬는 집을 그려보고 싶습니다. 처음 부분은 편집 없이 그림 그리는 호흡을 느껴보면 좋겠습니다. 그런 집을 그리자니 떠오르는 기억이 있습니다. 군 정신병원에서의 일입니다. 심리검사로 집 그리기를 했습니다. 저는 제가 쉬고 싶은 집을 그렸는데요. 그림이 이상해 보였는지 나이가 많은 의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일부러 이상하게 그리면 꾀부리는 것으로 간주하고 영창 보낼 거다. 저는 숨이 막힐 듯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현실에선 그렇지 못하더라도 그림에서는 내가 살 집은 내 마음대로입니다. 지붕을 그리고 있습니다. 부드러운 지붕을 그려봅니다. 앞으로 어떤 집에 살게 될까 생각도 해봅니다. 어느 날에는 신촌에서 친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굵게 자리한 플라타너스 나무를 보았습니다. 나무 아래 집을 짓고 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며 이런 글을 적었습니다. 나는 나무 아래 살며 작은 그릇과 함께 비행을 준비하네. 그늘이 넓은 나무가 되리.
사방으로 나 있는 지붕이 그려집니다. 군대에서의 아픔을 용서하고 미워하는 마음은 줄어들고 군대에 끌려가는 꿈 없이 지금 생각하니 이해가 생깁니다. 의사지만 군에 속해 있고 저는 알아보기 어려운 그림을 그리니 당황할 수 있었겠습니다. 뭉툭한 끝으로 천천히 색감을 입히며 지붕의 분위기를 형성해 봅니다. 십자형 집에 머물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경험해 본 적 없는 집을 그려가 봅니다. 내내 살진 않더라도 정기적으로 가 머물고 싶은 집. 사진으로만 보았지만 르코르뷔제 롱샹 성당의 지붕도 생각이 납니다. 지붕에 마감을 해줍니다. 기둥을 그려봅니다. 튼튼하지만 겉은 유연한 나무 기둥입니다. 집안과 기둥보다 지붕을 먼저 그린 걸 보니 내리는 비를 먼저는 피하고 싶은 마음일까요? 집에 구멍을 내봅니다. 바람이 자유롭게 드나드는 집이고 싶습니다. 그러면 때로 공허해질 마음을 바람에 흘리기 좋을 것 같습니다. 추위가 있겠지만 왠지 이 그림 속 집은 어둡고 따뜻할 것 같습니다. 이 집 주위는 어떨까요? 높지만 뾰족하지 않은 언덕을 그려보고 싶습니다. 계속해 그려가 보는데요. 삶의 언덕들을 곁에 두고 관조하고 싶은 걸까요? 어느새 산맥이라도 형성될 것 같습니다. 집의 북쪽으로는 강이 흘렀으면 합니다.
조용히 흐르는 강물을 바라보고 있으면 좋을 것입니다. 집의 왼편에는 나무를 심어봅니다. 나무와 벗할 수 있다면 기쁠 것입니다. 나무가 지붕보다 높이 뻗어갑니다. 오후가 되면 나무 그림자가 집 안으로 들어올 것입니다. 언덕들 사이로 불어오는 강풍이 있을 수 있으니까 뿌리를 단단히 해주고 싶습니다. 간략하게나마 나무의 결을 표현해주고 싶습니다. 나무가 생각보다 거대해지면서 반대편의 공터가 아쉽습니다. 언덕들을 더 그려 채워봅니다. 갸우뚱합니다. 화면 채우기에 급급했던 걸까요? 무거운 마음이 드러난 것일까요? 괜찮습니다. 지우는 것도 용기입니다. 언덕은 많을 필요가 없습니다. 몇 개만 남기고 지웁니다. 나무는 가지를 지워봅니다. 강물도 지워봅니다. 후련한 마음이 듭니다. 비워내고 남은 것들을 다독여봅니다. 비로소 마음에 드는 집이 드러났습니다. 제목은 성소, 년월과 이름을 적어봅니다. 어울리는 감상이 있어 전에 그린 그림 B를 비춰봅니다. 영혼이 쉴 집 성소를 그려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